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시장을 뒤흔들 트레저리 기업 폭발적 성장의 진짜 이유, 이거 모르면 평생 후회함. 지금 시장이 미친 이유, 바로 비트코인 트레저리 기업 때문이다. 세일러가 불붙인 이 시장, 이천이십오 년엔 세계적 규모로 퍼지고 있음. 그런데 주의해라, 이 흐름이 마냥 좋기만 할까? 이어서 계속. 이천이십오 년 트레저리 기업 비트코인 보유량 칠십이만 개 돌파. 작년 십일월 삼십만 개였던 비트코인이 올해 유월 무려 칠십이만 비티씨 돌파함. 이거 전체 유통량의 삼 점 사 퍼센트 넘는 미친 숫자임. 세일러 혼자서만 팔십 퍼센트 쓸어 담았고 나머지 회사들도 불나방처럼 붙는 중. 이 페이스 유지하면 이천이십육 년엔 백만 비티씨 넘어간다. 매달 삼만 오천 개씩 먹어치우는 압도적 흡입력. 지금 트레저리 기업들이 매월 사들이는 비트코인 규모는 최소 삼십, 삼십오형 비티씨 이티에프에 이어 시장 최대의 구조적 매수 주체임. 이러니 가격이 안 오를 수가 있겠냐? 비트코인 이티에프, 금 이티에프 자산 규모 오십 퍼센트 돌파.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된 지 겨우 열일곱 개월 만에 전체 자산 규모 에이유엠가 천삼백오십억 달러 찍음. 글로벌 금 이티에프 전체 규모가 약 이천칠백억 달러인데 벌써 절반 먹었음. 이 년 내로 금 따라잡는 거 시간 문제다. 이티에프 평균 매수 매도 대비 사 점 팔 배 압도적 우위. 이티에프가 빠져나갈 땐 평균 일억 육천만 달러 수준인데 들어올 땐 무려 평균 칠억 칠천오백만 달러씩 들어옴. 즉 나갈 때보다 들어오는 게 거의 오 배 많아서 꾸준히 비티씨 시장 흡입 중. 비트코인 트레저리 주식 알트코인 시작. 초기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중심이었지만 이젠 스타트업급 신생 회사들도 등장함. 씨이오 역량 차이가 극명해서 앞으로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할 부분임. 사실상 일부 기업 주식은 알트코인처럼 변동성 심할 거다. 엠에스티알 주식 프리미엄 육십 퍼센트로 안정적 성장 중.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엠에스티알는 현재 보유 비트코인의 자산가치 대비 시장에서 약 일 점 육 배 프리미엄 받고 거래 중. 다른 기업들 사 배 이상 받기도 함. 이 프리미엄이 무너지면 시장 정점 신호임. 잘 봐둬야 할 지표다. 시장 과열 신호는 에스티알케이, 에스티알에프 우선주로 파악 가능. 엠에스티알 우선주 에스티알케이, 에스티알에프는 액면가 백 달러인데 현재 십만 칠천백구 달러 유지하며 고공행진. 이게 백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시장은 비트코인 트레저리 기업 끝물이라고 판단한 거임. 진짜 유용한 지표니까 눈여겨봐라. 일본은 세금 때문에 기업으로 비티씨 사재기 중. 일본 개인 투자자들 비트코인 현물 세금이 사천오백오십 퍼센트라서 차라리 비트코인 보유 기업 주식 사는 게 세금 측면에서 훨씬 유리함. 일본발 트레저리 기업 프리미엄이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트레저리 기업 결국 폭락의 방아쇠 될 수도. 지금은 구조적 매수로 가격 끌어올리지만 이 기업들이 자금 조달에 실패하거나 프리미엄 무너지면 급락의 시발점 될 수 있음. 한 방에 이천삼십 퍼센트 하락 나올 수 있으니 시장 꼭대기에선 빠르게 탈출 전략 짜놔야 함. 최종 목표가 십만 달러 돌파, 본격 가속화 국면 돌입. 현재 가격은 이미 십만 구천 달러 돌파 직전이고 단기 원가 short minus term cost basis 구만 칠천오백 달러 지지 중이라 큰 문제 없음. 단, 이 지지선 깨지면 급격한 변동성 나오니까 이 숫자 기억해라. 결론. 지금 시장의 광기는 결국 트레저리 기업과 이티에프가 만들고 있음. 시장 구조적 수요 폭발 중이고 그만큼 리스크도 커졌음. 지금은 엄청난 수익률이 가능하지만 위험관리 없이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장이다. 최종 조언. 시장이 끝없이 오를 것 같을 때일수록 지표에 집중하라. 에스티알케이 우선주, 기업 프리미엄 엠엔에이브이, 이티에프 자금 흐름을 계속 체크하고 이 지표들 무너지기 시작하면 즉시 경계 모드 전환해라. 이걸 지키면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시장에서 반드시 승자 될 거다.